오늘 이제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근데 약간 아까 찬양 인도하는데요, 이미 뭐 스포일러를 다 하셔가지고 우리 인도자분께서 네, 약간 당황스러웠는데요. <laughs> 결국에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내용인가, 오늘 본문은요, 앗수르라는 나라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누어진 상황 가운데 북이스라엘이 이제 멸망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남유다가 남아 있게 되는데요. 그 남유다를 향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앗수르가요, 다시 남유다를 쳐들어오게 됩니다. 동일하게 멸망시키려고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이 산헤립이라는 이 왕이요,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모욕하고 하나님이 뭐 의미 없는 분이다, 힘이 없는 분이다, 뭐 이런 어떤 조롱과 그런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그런 발언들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남유다, 결국 이 히스기야라는 왕이 다스리고 있던 이 남유다는요, 그러면 앗수르라는 나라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힘이 있었는가? 아무 그런 힘이 전무했죠. 사실 그렇게 전무했기에 이 앗수르 나라, 앗수르의 이 왕이 그렇게 모욕적이고 어떻게 보면 비난하고 어떻게 보면 깔보는 그런 언행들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쳐들어오기만 하면요, 이 남유다는 멸망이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었다라는 거죠. 그럼 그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게 되었는가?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말을 듣고 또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킨다는 그 말을 듣고 <clears throat> 어떻게 하게 되는가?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요. 아무런 힘도 없었고 그 무엇 하나 이뤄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마치 사형 선고가 이미 선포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게 되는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죠. 근데 이 기도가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처음에 읽었던 그 본문이죠. 19절 말씀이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인데요. 근데 이 어떤 기도를 드렸는가 봤더니 히스기야가 이런 기도를 합니다. 저 산헤립의 그런 비방과 그런 조롱을 하나님 들으셨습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신데 어찌하여 저런 비방과 위대하신 분이신데 저런 조롱을 하나님께서 가만두십니까? 라는 어떤 분노에 찬, 아니면 그 절망에 찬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뭐라고 결국에 어떤 것을 간구하게 되는가? 하나님, 나를 그리고 이스라엘, 이 남유다를 저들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을, 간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요, 우리가 그냥 쉽게 넘어갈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어떤 위기였는가? 지금 이 히스기야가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가? 여러분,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정말로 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나라의 명운이 달린, 그리고 나라의 명운이 달렸다라는 건 뭐냐면요, 내 목숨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 그리고 내 친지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목숨이 달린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 <clears throat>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왕은 백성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왕이었는데 그 책무를 다 해야 하는데요, 히스기야에게 과연 그런 힘이 있었는가? 이스라엘에 그런 힘이 있었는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런 힘이 없었고, 히스기야 본인에게도 그 어려움을, 이런 상황을 타개할 방법과 어떤 전략과 계책들이 <clears throat> 전무했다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냥 당해야만 하는 그런 불합리함 가운데, 참 그런 죽음의 위기 가운데 히스기야가 할 수 있었던 단 한 가지가 무엇이었는가? 결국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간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 간구 가운데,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셨는가? 그 히스기야의 간구를 듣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에게 이사야를 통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인데, 요약을 하면요, 어떤 내용인가 봤더니 첫 번째는 그 역사를 역전시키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떤 말인가요? 이 산헤립 그리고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 할 때, 이 남유다를 침공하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듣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어떤 공격적인 정책을 펼쳤고 군사 강국이었던 나라인데요. 그래서 많은 정복 전쟁들을 거쳤습니다. 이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있는 많은 나라들을 다 정복 전쟁으로 인해서 점령했는데, 그 말은 무엇인가? 그 한 나라가, 그렇게 점령한 나라가 사라질 때마다 그 나라를 다스렸던 그런 신들도 이겼다라는 말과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각 나라마다 어떤 주신이 있었고 섬기던 신들이 있었던 게 그 당시 상황이었는데, 근데 그 민족을 다스리고 그 민족을 위한 신을 이겼다라는 거죠. 그 산헤립이라는 왕이. 그래서 자신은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많은 신들을 이겼고 많은 신들을 다 물리쳤다라는 말을, 결국에는 하나님도 곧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그런 어떻게 보면 너무나 무서운 <laughs> 말을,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말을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또 남유다에게 선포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산헤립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그 이전에 많은 나라들, 흥망성쇠 많은 나라들이 부흥했고 사라졌던 그런 모든 것들이 결국 누구 손에 있었는가? 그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선포를, 그런 세계관을 다시 한번 정립하고 이 히스기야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거죠. 내가 누구인지를 네가 알아라 라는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사가 그 어떻게 보면 이 인간의 어떤 계획과 인간의 힘으로 이루려는 그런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는가? 돌이키신다라는 거예요. 산헤립이 그렇게 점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었는데, 이제는 그 하나님을 모욕한 그 산헤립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네가 다시 돌이키게 되었다라는 거, 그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온 길 가운데 다시 돌이켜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게 하겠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참 어마어마한 무시무시한 일들을 겪게 하시겠다. 그렇게 멸망시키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선포가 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그치는가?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어떤 이 예언에 대한 어떤 징조들을 말씀하게 되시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봤더니 이제 처음에는 스스로 자란 것을 먹고, 그리고 그 스스로 자란 것에서 난 것을 두 번째 년에는 먹고, 그리고 제3년에는 세 번째 3년이 지난 후에는 이제는 심고 추수하여서 그 추수한 것을 먹게 된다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이 산헤립이 공격하게 되어서요, 이제는 전쟁 중에 농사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추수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스스로 난 것, 그러니까 심지 않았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난 것만 먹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는 그 두 번째 년에는 어떻게 되는가? 전쟁의 여파가 남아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난 것에서 그 난 것에서의 비롯한 곡물들을 먹게 된다라는 거죠. 아직 그때까지도 추수하기가 어렵겠지만 그럼에도 그 스스로 난 것에서의 어떤 먹을 것을 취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년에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결국엔 그제서 3년이 지난 후에 이제는 곡식을 씨앗을 심고 곡식을 추수할 수 있게 되겠다라는 말씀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을, 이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보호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구원에 관한 선포가 드러나게 되는데요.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마지막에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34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34절에서요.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지금 이 기도는요, 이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 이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때 어떻게 보면 히스기야가 기도했고, 히스기야가 간구했고, 히스기야가 살려달라라는 그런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laughs> 부르짖음을 히스기야라는 왕이 하게 됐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에 너무 의미심장한 말이 나온다라는 거죠. 다윗을 위하여라는 거예요. 다윗을 위하여라는 말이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 이 다윗이 등장했는가? 왜 다윗이 구한 것도 아닌데 히스기야가 구했던 이 내용을, 이 기도를 들으시고 다윗을 언급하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윗과 하나님과 맺은 그 약속, 그 언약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를 구원하시는데, 그리고 이 히스기야를 구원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또 주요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게 무엇이었는가? 히스기야가 간구해서도 아니고요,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해서도 아니고, 또 어떻게 보면 이 남유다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살아갔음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렇게 계획하시고 그렇게 뜻을 세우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바로 다윗과 하나님과의 그 약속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가운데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국 다윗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 무엇인가 봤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라는 것과 또 다윗의 왕조를 영원하게 하시겠다라는 것, 그리고 비록 이스라엘이 또 이 왕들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치 않고 또한 어떤 죄악 가운데 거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조건을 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불러오시겠다라는, 하나님 앞에 다시 세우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 다윗의 언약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리고 이 히스기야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히스기야가 그리고 남유다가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보호 가운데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참 중요한 교훈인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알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약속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나와 그리고 우리와 도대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약속이요, 우리는 이 약속이 우리가 받은 약속은 분명히 아니죠. 이 약속, 이 다윗 왕과의 약속은 이스라엘을 향한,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었는데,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고 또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이 약속이 우리에게 어떻게 이어지게 되는가? 그게 바로 어찌 보면 예수님을 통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에 이 다윗 왕과의 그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메시아를 보내시겠다, 또 다윗 왕조를 영원하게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성취하신 분이 계십니다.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를 온전히 다 성취하셨고 다 이루신 분이 계시는데 그것이 누구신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그 예수님을 온전히 나의 구원자 되심을 내가 고백하고 믿을 때 우리는 어떤 약속을 얻게 되는가? 지금 오늘 이야기 가운데 있는 이 하나님의 약속하심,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겠다라는 그 모든 약속들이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요, 이것이 정말로 내 삶의 어떤 부분과 연관이 되는가, 내 삶의 어떤 부분에 너무나 주요한가를 생각해 봤을 때 어떤 결론을 우리는 얻게 되는가? 하나님께서요, 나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겁니다. 나를 보호하시고요. 오늘 말씀, 이 히스기야를 보호하셨듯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셨듯이, 여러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 가운데, 그리고 내가 참 비참해 보일 때도, 내가 너무나 무력하게 느껴질 때, 내가 너무나 연약하게 느껴질 때도, 그런 상황 가운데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냥 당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그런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히스기야는요, 죽음의 위기 가운데 결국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왕으로서의 그 막중한 책임감과 막중한 그 두려움과 내 소중한 사람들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결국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누구한테 찾아갔는가? 결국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히스기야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는가? 어떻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할 수 있었는가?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약속이 여러분 지금 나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아픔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어떤 상황을 마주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가장 힘들고 어렵고 나를 정말 두렵게 하고 내가 정말 피하고 싶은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런 것들을 내가 그렇게 내가 힘든 것들과 내가 피하고 싶고 나를 어렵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은요, 사실 내가 어찌할 수 없기 때문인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그 문제를 <laughs> 해결할 수 있다면, 내가 그 문제가 아무렇지 않다면, 내가 그것들을 정말로 쉽게 쉽게 넘어갈 수 있다면요, 여러분, 그 문제들은 더 이상 나를 힘들게 하거나 나를 아프게 하거나 참 나를 비참하게 하고 나를 연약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나를 비참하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그 모든 문제들은 정말 내 손을 떠난 문제들이 많고요. 어떻게 보면 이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죠. 그리고 불합리한 현실일 수도 있고 불공평한 상황일 수도 있으며, 그리고 너무나 내가 견디기 힘든, 나를 너무나 아프게 하는 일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많은 청년들이, 그리고 많은 이 세상 사람들이 그 문제 가운데, 그런 어려운 현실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해결책과 다양한 방식들과 다양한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주요한 것은 무엇인가? 세상 사람들이 되게 큰 위로를 받는 부분들은 무엇인가? 봤더니 나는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괜찮아질 거야, 언젠가는 빛을 마주할 거야. 견디다 보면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말 하는데, 여러분, 아프면 환자입니다. 네, 그렇죠. 아프면 환자예요. 어떻게 무슨 청춘입니까, 그게. 청춘도 아프면 환자죠. 그런데 그런 어떻게 보면 현실성 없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않는, 그냥 버티다 보니 그렇게 그런 힘듦을 견디고 견디고 인내하다 보니 언젠가는 괜찮아질 거라는 그런 막연한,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그 힘든 현실을 견디기 위한 어떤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않는 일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참 그마저도, 그 막연한 현실, 그런 막연한 희망마저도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너무나 귀해서 그렇게 막막한 현실 가운데 그것을 위안 삼아 참 정신승리하며 그것들을 어떻게 붙잡고 나에 대한 어떤 평가를 낮추면 정말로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서 참 그런 것들을 허세를 부리고 또 다양한 것들을 보여주며 마치 나 자신을 속여서라도 그런 상황들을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현실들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사회와 또 내가 처한 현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성년의 날이잖아요. 이제 좀 있으면. 그리고 우리가 이제 20살, 이제 새내기지만 여러분 이제 성인입니다. 우리 친구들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저처럼 <laughs> 우리 형제 자매님이라고 꼭 해주세요. 이제 정말로 성인인데요. 이제 성인이 되었다라는 말에는요, 무엇이 있는가? 자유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한창 우리 어린 나이에는 그 자유에 대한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근데 그 자유가요, 결코 좋지는 않습니다. 우리 조금만 <laughs> 지내다 보면요, 자유한 거는 차라리 자유 안 하고 어디 매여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그 자유에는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내가 해야만 하는 것, 그리고 내가 견뎌야만 하는 것, 그리고 내가 이뤄내야 하는 것, 그리고 다양한 것들이, 다양한 일들이 나에게 무거운 현실로 또 무거운 책임감으로 다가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런 것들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느끼게 되는가? 결국에는 여러분 참 너무 신기한 건 뭐냐면요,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이쁘고 아무리 잘생기고 아무리 돈이 많고 다양한 내가 봤을 때는 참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만 같은 사람들도요, 그것들을 가짐으로 인해서 무엇을 얻게 되는가? 불안과 두려움과 그것을 지켜야 된다라는 사실, 그리고 내가 그 자리에서 내려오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현실들, 그런 어려움들을 결국엔 마주하게 됩니다. 왜 그런 어려움을 마주하게 되는가? 내가 그것을 지킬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그런 것들을 참 포장하며 살지만 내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살아가지만 실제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그런 사실들을 마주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어찌 보면 이 히스기야가 처한 그 죽음의 위기와 그리고 이 히스기야가 왕으로서 느꼈던 그런 막중한 책임감이요, 여러분 우리가 성인으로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동일하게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내가 맡은 바가 있고요, 내가 관리해야 하는 바가 있고, 내가 그것들을 잘 다스리고 해결해 나가야 하는 책임이 나에게 반드시 다가오게 되는데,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결국 이 성경에서 말하는 바, 그리고 이 히스기야의 이야기 가운데 결론은 무엇인가? 사람은요, 내 인생 하나도 책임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 생명 하나도, 그리고 내 가족들도, 그리고 어찌 보면 그 나라도 책임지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들을 책임지고 보호하시고 결국 지키시는 분은 결국엔 누구였는가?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이야기 가운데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참 연약한, 그리고 어찌 보면 비참하다고 느껴질 만큼 무력한 나를 바라보며 내 힘을 의지하며 그렇게 내 힘으로 발버둥치고 내가 내 삶을 책임지려 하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히스기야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 비참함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까? 제가요, 사실 이 자리에 쓴 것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 줄은 잘 모르겠지만 사역자의 길을 간다라는 거, 여러분 정말 피하고 <laughs> 싶었다는 사실들을 너무나 잘 알고, 이건 솔직한 고백입니다. 정말 하기 싫었거든요. 이 길이 너무나 아프고 힘들고 어렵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소리도 했었죠. 목사 안수 받을 때, 제가 목사 안수 받고 처음으로 축도할 때 제가 울었다라는 거. 근데 그 운 이유가, 아, 나 이제 죽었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감정이 북받쳐 올라와서 울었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근데 이게 진짜 진심이었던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선다라는 게 너무 부끄럽고요, 너무 부담스럽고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일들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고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가? 내가 내 자신을 너무나 잘 아는데, 내가 너무나 연약하고 어찌 보면 그런 비참한 현실 가운데 살아가는데 내가 왜 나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내가 왜 가야 하는가? 그런 고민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론은요, 이 자리에 있잖아요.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결국엔요, 하나님 때문입니다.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감당할 수 없어, 나는 이룰 수 없어, 나는 정말 부족해, 연약해, 무력해, 나는 참 비참하고 난 실패자야 라는 그런 생각이 사실 저에게 너무나 많았는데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주셨는가? 아, 이 마음이 정말 교만한 마음이구나라는 겁니다. 결국에 여러분, 결국에 될 놈 되리라고 <laughs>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죠. 근데 여러분, 마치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 것만 같고요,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지는 것만 같고, 내가 내 인생과 나의 상황과 나의 모든 것들을 내가 통제하는 것만 같은데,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 그리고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셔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 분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제가 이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며 그것들을 견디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 되시며 나의 인도자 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성년의 날을 맞이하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나 아프고 내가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두렵고 내 자신이 너무나 비참하게 느껴질 때, 여러분, 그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